팀에 왜 왔니?
저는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
어,
솔직하게 얘기해줘.
그래.
그때 무슨 그 면담 시간이 있었잖아요.
음.
그때 일단 저는 처음에 그냥 거기 들어가기 전부터 뭔가 그냥 다 좋았어요. 다 너무 대단하신 분들이니까 그냥 다 너무 좋고 그랬는데 특히 그 하이어 뮤직 팀 쪽에서 좀 그래도 괜찮게 어필을 해주시는 거예요.
음. 뭐 예를 들면 어떤 식으로 하니?
막 그때 저 무슨 잠바 입고 갔었는데 거기에 무슨 테이핑 돼 있는데 글자가 PH1처럼 보였는지 그 PH1 형님께서 막 우리 팀 들어오려고 막 작정했네 막 그런 식으로 막 해주셔가지고 하여튼 그냥
어,
어.
좋은 분위기였고 근데 막상 저희는 처음 딱 면담했을 때 그냥 앨범 얘기하다가 그냥 나갔잖아요, 저는.
음, 그랬지.
그래가지고 아, 별로 나 원하시지 않는구나 하고 생각하고 그냥 마지막까지 있었는데 생각보다 그 하이어 팀에서 저를 좀 늦게 불러주시는 거예요.
<laughs> 어,
그래가지고 아이 모르겠다, 그냥 여기 가야지 하고 갔어요. <laughs>
어.
어, 뭐,
근데 뭐 원래 그렇게 해도 되는 대로
네.
음.
하게 되는 거고.